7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같이 하면서 만들어졌던 경험이나 개인적으로 익혀왔던 감각들을 이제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었고, 수업 과정 중에서도 그런 것들을 좀 다뤄보려고 했었어요. 결과물을 만드는 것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과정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어떤 미술의 즐거움이나 미술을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를 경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참여자들이랑 저희 강사 그리고 기관 관계자들이 수업을 진행을 했고, 그 기간 동안 생겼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, 그리고 다시 알게 된 표현 방법, 기법, 감각적인 표현들, 그런 것들이 있는데, 개인적인 특징들 아니면은 표현 방법들에 있어서 오는 그런 차이의 즐거움을 같이 보시면서 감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즐거움을 같이 보시면은 작품의 의도와 그리고 감상의 즐거움이 더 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